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우리 주변엔 한글인 줄 알고 있지만 사실 외래어에 속하는 단어가 엄청 많은 거 알고 있어? 진짜 상상도 못한 것들이 많은데 몇 가지만 같이 살펴볼게. 먼저 요리할 때 쓰는 냄비 있잖아. 이건 일본어로 냄비를 뜻하는 나베에서 파생된 말이야. 영화에서 해리포터가 입고 다니는 망토 있지? 망토라는 단어는 프랑스에서 유래된 말이고 또 프랑스에서 온 단어 중엔 고무도 있는데 고무장갑이나 타이어의 재료인 그 고무가 외국에서 온 단어였지. 그리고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에 파는 빵 있잖아. 빵은 그래도 나름 외국에서 온 단어라고 추측되긴 하는데 예상외로 영어도 불어도 아닌 포르투갈에서 온 단어였어. 또 고구마라는 단어는 진짜 몇백 년 전부터 우리 말이었을 것 같은데 사실 일본 대마도에서 쓰던 방언에서 유래된 단어야. 원래 고기마라는 발음이었는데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고구마라고 자리 잡힌 거지. 아파트에 사람들 막 모여서 시장도 열고 하는 걸 바자회라고 부르잖아. 이건 누가 봐도 토종 한국어인데 알고 보니 페르시아에서 온 단어였어. 바자라는 단어에 모임을 뜻하는 한자인 회가 더해져서 탄생한 혼종이지. 그리고 진짜 엄청난 게 하나 있어. 뭘 자를 때 쓰는 도구인 가위 있잖아. 난 진짜 이거 순우리말인 줄 알았는데 이건 순우리말이 맞더라.